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교회 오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바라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큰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8월 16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불가능해 보이던 일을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물리적으로 출산할 수 없는 90세 노령의 사라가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으로 아들을 낳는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기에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외적인 현상보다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을 주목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짓고 난지 8일 만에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순종하여 할례를 행했습니다. 이삭은 웃음, 조롱이라는 문자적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주심으로써 자손의 약속에 대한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신앙의 웃음까지도 기쁨의 웃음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이삭을 낳았는데 이는 최초의 약속을 받은 지 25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늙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아들을 낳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너무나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도록 인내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인내하는 믿음과 용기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사라를 통해 후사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은 아브라함의 불순종은 기쁨의 순간에 아픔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삭이 젖을 떼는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잔칫날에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는데 이는 의도적인 조롱과 멸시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참을 수 없었던 사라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을 것을 요구했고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의 일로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라의 말을 따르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오직 이삭만이 약속의 씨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룰 대상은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으로 받은 언약의 자녀뿐입니다.
이 일로 하갈과 이스마엘은 광야로 내쫓기게 되는데 하나님은 근심하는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에게도 큰 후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떠나는 여정에 하갈과 이스마엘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고 이스마엘이 성장하는 내내 함께 하셔서 한 민족으로 자라게 하시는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이삭의 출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예표였습니다. 이삭은 오실 그리스도의 확실한 증표이며 언약의 첫 열매였습니다. 이삭의 출생을 통해 큰 기쁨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구속된 미래를 허락하심으로 진정한 기쁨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